자, 이과의 F절 You Read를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미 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그 아버님이 나왔고요. 지미 아버님이 나와 있고 어머님 나와 있고 지미의 동생인 호프가 나와 있죠. 여기가 지미가 될 것 같고요. 내용 정리해 볼게요. 어, 아버님은 banker였습니다. 그죠? 은행원이었다. 그지? Banker. Banker니까 bank에다가 이알을 붙여가지고 사람임을 드러낸다. 그죠? 그래서 이 아버님은 I work at the library. 사, 도서관에서 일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bank에서 일하고 있다는 사실 확인할 수 있고요. I usually play with my kids on weekends. 그 on the weekends 했을 때 주말에 아버님이 놀러 놀지 않으셨죠. 주로 sleep and watch television. 그죠? 자거나 또는 텔레비전 본다라고 자기 반성을 하셨어요. 그래서 좀 더 어, 대안적으로 나온다고 한다면 주말에 이렇게 잘 놀아주겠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었죠. 그 다음에 어머님 같은 경우에는 어, 피아니스트가 아니라 teacher였고요. 그 다음에 두 명의 아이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 친구는 호프고요. 지미의 younger sister가 되겠죠. 어, 여동생이 됩니다. I have a dog. 강아지를 갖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얘는 지미죠. 지미고요. I'm in the eighth grade가 되겠죠. 음, 팔 학년입니다. 팔 학년. My family is fam pretty normal하다. 얘는 자기 가족들이 매우 정상적인 범주에 들어가는 그러한 평범한 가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의 순서를 한번 잡아본다면 지미의 family가 점심 어, 저녁을 먹고 있는 중이었죠. 근데 지미 아버지께서 그 ask 목적어 to부정사 요 구조입니다. 그죠? 그 가족들에게 빵을 좀 달라 그랬어. 근데 어느 누구도 그 빵을 아버지에게 전달해 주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막 소리를 질렀어요. 좀 줄 달라고. 그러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버지가 갑자기 disappeared, 사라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가족들이 더 이상 그를 갖다 볼 수가 없게 된 상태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러한 사건을 갖다 해결하기 위해서, 그쵸? 그 가족은 그 아버지와 함께 went to see the doctor, 의사를 보러 갔습니다. 병원을 갔죠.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자기가 도와줄 수 없는 것이 없다. 이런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각자가 다 아버지에게 반성했죠. 어, 아버지가 이제 사라지시기 전에 했던 말이 뭐예요? Am I invisible? 그렇죠? 내가 보이지 않아? 이런 얘기를 했죠. <laughs> 결과 그러다 진짜 보이지 않게 됐던 사례긴 한데, 근데 어쨌든 그래 되다 보니까 어 아빠 이제 말 잘 들을게요. 빵도 매일 줄게요. 뭐 할게요. 이렇게 이제 반성을 하게 됐죠. 그래서 지미는 아버지에게 뭐라고 어, 약속을 했냐면 promise to pass his father the bread every day. 매일매일 빵을 드리겠다.
그리고 많이 보고 싶다라고 이제 또 지미의 여동생인가요? 그렇게 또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his father, 그의 아버지가 갑자기 또 이렇게 빵 하고 나타나게 됐던 그 이야기가 되죠. 어, 그러면서 아버지도 어, 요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많이 느끼셨겠죠. 그래서 주말마다 이렇게 너희들하고 잘 놀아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가족 구성들에게 한번 조언을 해본다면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미야, you should 동사 원형 요 구조를 활용하라 돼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쓸 때요. You should, 아이고, 철자가 막 날아갑니다. 그죠? 다시 써줄게요. <clears throat> 그죠? 여기 쓰실 때 이렇게 조언을 쓰실 때 you should라는 동사를 써주세요. 그죠? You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요걸 잡아주는 요 구조로 한번 써보시오. 알겠어요? 네. 그래서 Jimmy, you should leave your phone in your room during dinner. 그쵸? 저녁 먹을 때는 너의 방에다가 네 폰을 좀 두고 와. 그렇죠? 어, 폰을 보고 있느라고 뭐 얘기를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듣지 않고 그렇게 하지 말고 폰을 두고 와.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요거도 쭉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Language use에서는 우리가 뭘 살펴봐야 되냐면 have 또는 삼인칭 단수의 주어였다면 has 플러스 피피라는 요 현재 완료 시제를 잡아주는 요 연습을 했고요. 만약에 여기에 부정을 들어간다, 해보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요 사이에 not이라든지 또는 뭐예요? never라는 이런 형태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해보지 않았다는 경험이고요. have 플러스 피피라고 하는 것은 해봤다 또는 해왔다. 이런 음, 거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이런 구조를 쓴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my father, 내 아버지는요, has been invisible since last night. Since 하고요, has been, has plus 피피라고 하는 것은 너무 잘 어울린다 그랬습니다. 왜? 이래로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난밤 이래로 쭉 뭐 했다는 얘기예요? 보이지 않는 상태로 되어 왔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지금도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I have donated my old clothes to charity before. 그렇죠? Before라고 하는 것은 어, ago와 다르게 단순 과거 시제랑도 쓰일 수 있지만 이것처럼 have 피피처럼 완료 시제하고 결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나는 과거서부터 현재 지금까지 내 낡은 옷들을 어디다가 the charity 자선단체에다가 계속해서 뭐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부해 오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과거에서도 기부해 왔고 지금까지도 기부하고 있다는 행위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have donated 이렇게 제가 잡아주고 있다는 거 좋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줄 보시면 I have never seen a Chinese movie인 거예요. 그, 그쵸? 여기서 have 플러스 피피라고 하는 것은 지난 과거 에서의 통틀어서의 경험성을 얘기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never라는 장치를 붙여줌으로써 그렇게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태껏 뭐 하다는 거예요? 중국 영화는 봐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봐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형태를 드러낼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연습을 한번 해보라 그랬습니다. 자신의 경험 여부를 O 또는 X를 표시한 후에 예시와 같이 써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해외로 여행한 적 있다. 그 다음에 어, insect, 그죠? 곤충을 먹어본 적 있다. 뭐 그러면은 뭐 O. 그 다음에 cook for my family, 그죠? 내 가족을 위해서 어, 요리해 본 적이 있다. 없으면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해본 적이 있으면은 어떻게 되죠? I have P P, I have P P, I have traveled abroad 이렇게 잡아주면 간단한 거예요. 나는 해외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다라고 정리가 되는 거고 insects를 먹어본 적이 있다면 어떻게 돼요? I have eaten insects before. 그쵸? 이렇게 잡아주면 되죠. never를 빼면 돼요. I have eaten uh, insects before. 근데 이거 검색하다 보니까 eaten 대신에 ate를 적어준 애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사의 삼 단 변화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eat 먹다라는 동사는 eat, ate, 마지막 eaten 이렇게 변한다는 불규칙 변화성을 갖다가 이해하셔야 되고 보통의 일반적인 동사들은 규칙 변화입니다. 그래서 cook에다가 ed를 붙이면 과거 형태가 되는 거고 하나 더 가게 되면 cooked 이렇게 되면 일반적으로 모든 거의 대부분의 동사들은 ed를 붙임으로써 과거 시를 드러내기도 하고 또 피피 시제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근데 eat라는 먹다라는 동사처럼 어 ed를 붙여서 ed를 붙여서 피피 형태를 만들지 않는 불규칙 변화 같은 경우에는 따로 좀 외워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 잘 기억해 줘가지고 틀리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B번에 보시면 어, 우리가 오형식 동사에 대한 선생님이 설명했습니다. 오형식 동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동사 ask라든지 want라든지 tell이라든지, 그렇죠? order이라든지, 그죠? expect라든지 allow라든지 이러한 동사들은 뭐라는 거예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가지는 형태를 취하더라라는 겁니다. 그죠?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ask라는 동사, 그 다음에 tell, 말하다라는 동사, 또는 want, 원하다라는 동사, 그 다음에 order, 명령하다라는 동사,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어, 음, order 또 선생님 아까 전에 하나 더 했었는데, 그죠? allow, 그죠? allow, 허락하다, 그죠? 허락하다. 그 또는 expect도 마찬가지죠, 그죠? 음. 뭐 이럴 때가 있어. 어, 얘기하다 보면은 기억이 안 나. <laughs> 그죠? Ask, tell, want, order, allow, expect 이러한 동사들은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어, 이렇게 이렇게 요구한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됩니까? 어, 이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라고 요청하고 말하고 원하고 명령하고 허락하고 기대하고 이런 형태를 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구조를 좀 잘 챙겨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걸 연, 영작 연습하라고 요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 어, 어머니가 있고요. 마이크가 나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럼 마이크의 엄마가 마이크에게 뭘 요구하고 있는지 보세요. 마이크의 엄마는요, 뭘 요구했다는 거예요? Him to clean the house. 그쵸? 방 좀 치우라고. 그죠? 집 좀 치우라고 그걸 요청했죠. 이때도 보시면 ask 목적어 him 나왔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요렇게 때려주는 구조여야 됩니다. 어, 몇몇 친구들 보면은 him을 쓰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Ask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him to 요 구조를 지켜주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Mike's mom이요. Told him to turn off the T V. 그죠? 티비 좀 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Mike's mom이요. Ask him to water the plant. 그죠? 이 플랜트에다가 물 좀 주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이 구조를 연습을 많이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write 하는 순간이었다, 그죠? 자, 이 write 하는 순간을 봅시다. 좀 흐릿하게 찍혔는데 여러분들의 정보를 좀 적으라고 돼 있어요. 첫 번째 파트에서는 스텝 일에 보시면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군지 적으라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질문에 대답하면서 그 이 이 이 이 정보를 바탕으로 글을 갖다가 한번 써볼 거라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이, 이 글을 쓸 때는 당연히 뭐예요? 앞에서 배웠던 language use 시간 때 배웠던 현재 완료 시점을 갖다가 쓴다든지, 그 다음에 앞전에 배웠던 그 성격이 어떤지, outgoing 하는지 또는 funny한 성격인지 또는 뭐 active한 성격인지, 그죠? sociable 하다, 사교적이다 라고 하는 성격인지 그런 것들을, 또는 quiet, 좀 조용하다 이런 성격인지 그런 것들 좀 나타내라는 거죠. 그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글을 한번 써보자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고민해 보세요. Who is your best friend? 여러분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굽니까? 라고 되는 거죠. My best friend is 땡땡 이런 구조를 쓰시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How long have you known him or her? 이게 되겠죠. 어, 여자일 수도 있고 남자일 수도 있으니까 him or her로 잡아준 거예요. 네가 그 친구를 안 지가 얼마나 됐냐, how long, 얼마나 됐냐. 요걸 가지고 이제 현재 완료 시제 잡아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현재 완료 시제 한번 써보게끔 유도하는 거죠. 그 다음에 what is she like? 라고 했습니다. What is he or she like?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성격이 어떠냐, what like, what like. 성격이 어떠냐, 외향적이냐, 내성적이냐, 또는 뭐 active하냐, 아니면 재밌냐, 또는 조용하냐 이런 것들이겠죠. What do you have in common? What do you have in common? 그죠? 공통점이 뭐냐? 그죠? 어, 공통의 관심사가 있으니까 친구가 되는 거겠죠. What have you done together? 그죠? 뭘 주로 하느냐, 같이. 같이 뭘 해봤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한번 예시적인 자, 답안 한번 보겠습니다. My best friend 수빈인데요. 어, 수빈이하고 나는 I have known her 라고 했죠. Have 플러스 pp 잡아준 거야. Have known. 그죠?
Know라고 하는 동사는 어떻게 변합니까? 과거는 knew로 변하죠. Knew 이렇게 변하고 마지막 뭐가 되는 거죠? Known이라고 하는 이런 형태로 갑니다. 그래서 요 pp, 요 마지막 거를 have 플러스 pp 요 구조로 적용시켜 준 거예요. 그럼 I have known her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삼 년에 걸쳐서 나는 알아오고 있다는 얘기죠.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알게 되어 있고 그 기간이 얼마 된다는 거야? 삼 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have known, have known 요 형태로 잡아준 겁니다. 좋습니다. She is humorous. 아, 아주 유머가 넘치고요. She tells me many funny jokes라고 했어요. 자, 나에게 뭐를요? 많은 재미있는 농담들을 알려줍니다. 말해줍니다. 라는 거죠. 그리고 she and I, 그녀와 나는요, both, 둘 다가 like, 좋아합니다. 영화를 좋아한다는 거죠. 둘의 공통적인 common interest가 뭐라고요? 어, 영화인 거예요, 영화. So, 그래서 we have watched, 그쵸? 우리는 봐왔단 거지. Many movies를 together, 함께 봐왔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 구조를 써가지고 에, 에, 이렇게 답안으로 만들어 시라는 얘기예요. I'm sure, 나는 좀 확신하건대 that가 생략돼 있다, 그지? We will be friends forever. 그죠? 우리는 영원한 친구가 될 것이다 라고 이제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잘 맞는 친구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의 답안은 이렇게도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죠? My best friend 호민이고요. 그 다음에 I have known him for ten years 돼 있고 he or she is active and outgoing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는요, 어, active 아주 활동적이면서도 외향적이다라고 했고요. He enjoys outdoors activities. 당연히 active 하니까 outdoors activity를 즐길 수밖에 없고 he and I both like riding bike라고 했어요. 자전거 타기를 좀 즐기나 봐요. 공통의 관심사는 그렇습니다. So 그래서 we often go bike riding together. Go ing 하면 뭐뭐 하러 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뭐 한다는 겁니까? 함께 자전거를 타러 간다는 얘기입니다. 공통의 관심사가 그렇고 함께 하는 활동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주로 we often play computer games together. 컴퓨터 게임을 주로 자주 하죠. 이런 것들 잡아줘도 좋다는 얘기입니다. I'm sure, 나는 확신하건대 we will be friends forever. 같이 친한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표현을 쓰실 때 써보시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반드시 써보세요. 자, 이름을 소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알고 지낸 기간을 표현할 때요. Have known, have known, him, 남자면 him, 여자면 her. 둘 중에 하나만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몇 년간 했을 때 four years, four months, 몇 달간, 몇 개월간 알고 있다고 한다면 그렇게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죠? 반드시 기간이 오래됐다 그래서 내가 절친한 사이가 된다는 거 아닙니다. 기간이 짧더라도 정말 어, 몇십 년 사귀었던 친구처럼 그렇게 어, 더 친한 차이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며칠이 될 수도 있고 그건 상관없습니다. For 달, for 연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격도 묘사해 주세요. 그가 또는 그녀가 is 어떻다고, 재미있다고, outgoing하다고, quiet하다고, polite하다고, easygoing하다고, cheerful하다고 또는 understanding 하다고, energetic 하다고, sociable 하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공통점 반드시 표현합니다. He or she and I 요거죠. 그녀와 나는 또는 그와 나는 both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둘 다가 뭘 좋아한다? Like 좋아한다라고 하는 거 like 동사 쓰시면 되겠죠? 마지막입니다. 함께하는 활동 표현해 보겠습니다. We often usually 어, often이나 또는 usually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돼요. We often 뭐를 together 함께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함께 하고 있다라는 활동을 묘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어, 모범 답안들이 있으니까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자기만의 어떤 글로 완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